자연 출산과는 같은 건가요? 3대 굴욕은 없는 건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3대 굴욕이라면 내진, 관장, 아니지, 제모,
네. 자, 우리 어머님들 3대 굴욕이 어떤 건지 한번 채팅창에 남겨주십시오.
제모, 관장, 회음부 절개.
제모, 관장, 네. 와, 그렇게.
그렇죠. 아마 그런 것 같은데, 제모는 아주 일부만 해요.
네네.
꼭 필요한 경우만. 하지 않으면 회음부 절개를 할 수 없는 상황이 생기고, 관장은 필요하면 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은 213번 산모님께서 남겨주셨습니다. 두 아이 모두 남편이 밖에 있었는데 셋째 때 남편이 분만을 본다면 트라우마가 생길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오히려 분만에 대한 신비감도 생기고 육아에 대한 책임감도 느끼고, 실제로 출산하는 장면을 그대로 보는 게 아니고 아빠가 진통을 겪는 동안 엄마를 도와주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출산을 할 때는 엄마의 머리 쪽에서 보니까 남편에 대한 남편이 두려워하는 부분은 없다고 봐요. 대부분 산모들이 아주 특별한 경우는 진통을 타고 출산할 때 남편이 밖에서 기다리는 경우도 있지만 99.9%는 분만에 동참을 해서 보는데, 의료진이 있는 쪽이랑 엄마랑 아빠랑 있는 쪽은 어느 정도 구별이 돼서 전혀 영향은 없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650번 산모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젠틀버스 분만은 모든 병원에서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지금 모든 병원에서 가능하지는 않고요. 대구에서 한 두 군데 정도 시행하고 있고, 나머지 부산, 서울 쪽에 몇 군데 시행하고 있는 병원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모든 병원에는 안 되고 지정된 곳이 있다고 합니다. 잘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강의 또 첫 라이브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진행을 해봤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원장님, 우리 지금 한 700분 보고 계십니다.
그러네요. 지금 아마 코로나 때문에 가장 걱정일 거고, 우리가 같이 노력한다면 어느 시점이 될지는 모르지만 잘 극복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또 산모분 각자께서 위생에 철저히 여념함으로써 전염력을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분만에 대해서는 제왕절개가 좋다, 자연분만이 좋다, 절대 그런 건 아니고, 상황이 된다면 제왕절개를 할 수도 있고, 자연분만 할 수 있는 여건이 된다면 회복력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자연분만이 훨씬 좋은 거죠. 그래서 자연분만을 하기를 권하지만 내가 두려움이 많다든지 또는 자연분만을 할 수 없는 역아라든지 또는 양수가 너무 적다든지 또는 태아곤란증이나 전치태반 이런 조건들이라면 제왕절개를 선택하더라도 나쁘지는 않아요.
네네.
그런데 대부분 엄마들은 분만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는 거죠. 우리가 터널을 지나갈 때 생각해 보면 터널의 시작과 끝이 어딘지를 알면은 그 두려움은 별로 없죠.
그렇죠.
몇 분 후에 끝날 것이다.
네.
근데 그 끝이 어딘지 모를 때는 두려워하는 거죠. 근데 분만이란 거는 대부분이 본격적인 진통이 시작되면 적어도 6시간에서 9시간 되면 끝난단 말이에요. 이 끝이 보이기 때문에 적어도 내가 안심을 하고 의료진과 잘 협조한다면 누구나 건강한 아기가 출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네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감을 가지고 임하시고, 두려워하는 것 자체도 코티졸 분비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아져서 옥시토신의 분비가 방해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평소에 내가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항상 가지시길 바라고, 혹시나 진통 중에라도 응급상황이나 다른 변동사항이 생겨서 수술을 한다 그러더라도 죄책감을 가질 필요는 없겠죠. 모든 것은 아기에 대한 선택이니까. 그래서 코로나 화이팅 하시고 우리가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자신감을 가지시고, 또 궁금한 점들은 각자 다니는 병원에서 담당하시는 선생님이랑 충분히 상의하시면 좋을까 생각합니다.